아빠가 출근할 때 자전거, 엄마가 시장 갈 때 자전거, 한강변 달릴 때도 자전거, 산 탈 때도 빠질 수 없는 자전거! 아, 힘들다. 명실공히 국민건강의 일 등 파수꾼으로 자리한 자전거. 그런데 자전거에 꼭 필요한 필수품이 등장했으니 BikeMate GPS. 구글맵을 통해 자전거를 타고 이동한 경로를 확인할 수도 있고 불러들인 경로에서 다시 기록 경쟁을 할 수 있는 이른바 자신의 모든 운동 기록이 이곳에 저장된다. 또한 이동거리부터 이동시간, 소모 칼로리까지 지난 운동 기록을 날짜별로 볼 수 있으니 나만의 헬스 트레이너 탄생이요. 자동차에만 속도계가 있냐? 여기 자신의 현재 고도는 물론 달리는 자전거의 실시간 속도를 공지해주는 속도계 기능까지 장착. 풀옵션 자전거로 업그레이드. 착착 변신! 달려라 달려라. 달릴 땐 잠시 감성적이 되셔도 좋습니다. 기록하고 싶은 장소를 촬영하면 바로 구글맵 안에 사진이 있어. 자전거족들이여, 이젠 엠피쓰리를 버려라. 바이크메이트 지피에스가 당신의 자전거 주행길에 아름다운 동반자가 될 터이니 달려 달려!
비즈니스앤.